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일단 경쟁전 솔큐로 전설 2 찍었는데 이 경쟁전 스타드롭에서 이제부터 이전 파워리그 스킨들의 색상 변형 버전이 나오잖아요. 그거 뽑아보려고 지금 랭크 올렸습니다. 일단 바로 한번 열어보면은 역시 블링. 자, 그래서 바로 전설 3 찍어왔습니다. 이게 이제 이번 시즌에서 제가 얻을 수 있는 마지막 경쟁전 스타드롭이거든요. 아, 여기서는 제발 신규 크로마 스킨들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자, 이번 경쟁전 시즌의 마지막 전설, 경쟁전? 야, 이게 진짜 경쟁전 스타드롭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이 신규 스킨들 뽑는 게 쉽지가 않네요. 결국엔 저도 경쟁전 스타드롭 다 뽑았기 때문에 이거 다음 시즌에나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 스킨들의 원래 오리지널 버전 스킨들을 다 갖고 있거든요. 옛날 파워리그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뭐 마법사 바이런이라든지 니안니타, 카우보이 8비트 이런 거 다 갖고 있어서 보석으로 구매를 하면 이렇게 50%씩 할인 판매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또 제가 보니까 이번 색상 변형 스킨들 중에서도 특히 이 피아노 8비트 스킨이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원래 카우보이 8비트가 좀 이뻐서 그런지 피아노 8비트 스킨도 인기가 많던데, 오늘은 그럼 여러분들께 이 피아노 8비트 스킨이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고자 흑우 계정으로 블링 지금 남아돌거든요. 요걸로 한번 뽑아서 리뷰 달려볼게요. 아마 카우보이 8비트랑 이펙트 자체는 똑같을 텐데 색상만 좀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런 핀이랑 플레이어 아이콘까지 받을 수 있네요. 자, 그럼 피아노 8비트 스킨 뽑았으니 바로 한번 달려볼 건데, 만약에 이번 영상 좋아요가 5,000개를 넘으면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걸로 알고 화이트 바이런이나 영물 니타 스킨까지 같이 리뷰 컨텐츠 제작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바로 한번 피아노 8비트로 달려보죠. 오케이, 일단 하이스트 GG샵 맵에서 먼저 한번 달려볼게요. 원래 하이스트에서는 8비트가 두 번째 가젯을 쓰는 게 좋긴 한데 이 맵은 좀 벽을 넘어 다닐 필요가 있어서 첫 번째 가젯을 들고 왔습니다. 순간이동. 자, 일단 피아노 8비트의 일반 공격 이런 식으로 카우보이 8비트랑 이펙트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카우보이 8비트 스킨도 처음 나왔을 때 되게 이뻐가지고 인기 많았던 걸로 기억하기 때문에 이번에 피아노 8비트도 뽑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색감도 나름 피아노 색감이라서 솔직히 그 색상 변형 버전 스킨 치고는 매우 괜찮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8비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스킨은 꼭 저도 강추를 드립니다. 자, 일단 이거 설치해주고, 자, 녹여주고요. 그렇지. 아, 이거 다 깨졌는데 이렇게 녹여주고, 그렇지. 이거 제가 왜 순간이동 가젯을 들고 왔냐면은 이거 왼쪽으로 확 들어가서 데미지 넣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던져놓고 훅 탄 다음에 바로 데미지 넣어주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는 맵이라서 이 가젯을 들고 왔는데 상대방이 나갔네요. 이거 <laughs> 파이프 한 번 내주고 녹여주고 <laughs> 마무리하면 되겠죠. 이거는 뭐 상대방이 싹 다 포기를 해버려가지고 이 게임이 뭐야, 너무 쉬운데? 아무튼 이 스킨은 기존 오리지널 버전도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추천을 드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왼쪽으로 뚫고 나가야겠죠. 이게 벽을 뚫어주는 팀원이 있으면은 사실 두 번째 가지 쓰면 되는데, 아, 이게 랜덤 큐라서 그걸 기대하기가 좀 어렵죠. 자, 일단 척이 올 것 같고, 자, 이거 이런 곰탱이 먼저 잡아주고, 그렇지. 이러면 이거 들어갈 수 있겠다. 들어갈 수 있는데 척부터 좀 잡아주고, 그렇지. ammo 채워서 들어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 자, 때려주고, 곰탱이 없으면 그냥 들어가서, 그렇지. 이렇게 딜 넣어주고, 아, 이 상태로 들어와서 두 번째가 되시면 진짜 데미지 달달하게 넣을 수 있는데, 아, 가젯을 하나밖에 못 쓰는 게 좀 그렇죠. 이게, 아, 두 번째 가젯 지금 이미 금고 박살났을 텐데, 그래도 첫 번째 가젯 침투해서 마무리 되겠네요. 호잇! 마무리. 그렇지. 이런 식으로 쥐진천 맵은 벽 뚫는 팀원이 없으면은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얼마 전에 제가 경쟁전 스타도로에서 뽑았던 이 모스라 이브 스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 모스라 이브 스킨 제가 시즌 초반에 못 뽑아가지고 남의 거 훔쳐보면서 리뷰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직접 뽑은 거 가져와서 리뷰 달려봅니다. 이거 제가 신화 2 찍고 뽑았거든요, 겨우. 근데 이게 스킨이 생각보다 너무 이뻐가지고 못 뽑았으면 너무 후회될 뻔. 자, 일단 일반 공격 이펙트 이런 식으로 알 되게 이쁘게 문양 새겨져가지고 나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피해주면서 오케이. 자, 마무리 됐나요? 마무리? 오케이, 마무리 되고. 자, 궁극기가 이게 진짜 이쁜데 보세요 여러분들. 던져주면은 호잇! 요런 식으로. 와, 이게 약간 신비한 느낌 나는 알이 점점 커지면서 터지고 이펙트까지. 와, 궁극기 터질 때 이펙트 진짜 미쳤다. 이 정도면은 경쟁전 스킨 진짜 뽑을 맛 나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뽑아야 돼 이거 진짜. 자, 이게 일단은 천천히 우리 버스터라 가지고 초반에 이게 라인을 올리기가 좀 힘드네요. 오케이, 나이스. 버스터 잘 들어가나? 버스터 제발. 아, 야, 버스터 안 될 것 같은데. 야, 안 될 것 같은데. 아, 궁 터지기 전까지 시간만 좀만. 아, 나 잡히냐? 아, 야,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잠깐만. 오, 잠깐. 와, 살려줘. 야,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와, 나이스. 그래도, 오, 스프라우트 끊어 먹었다. 일단 이거 밟으면 아프잖아. 이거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자, 야, 버스터, 잠깐만. 야, 버스터 뭐야? 야, 버스터 왜 이렇게 허무하게 가는 거야? 아니, 야, 그거는 좀, 아, 잠깐만. 아, 야, 잠깐, 스프라우트가, 야, 잠깐, 야, 스프라우트 위험한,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제발, 제발, 저거라도. 와! 살았다. 와, 살았어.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오, hatchling, hatchling. 오케이, hatchling 붙었는데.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호잇. 호잇. 제가 가젯만 있으면 이기는 건데. 아, 잠깐만. 이러면은 hatchling 소환해주고. 오케이, 이거 들러 붙어보자. 와! 호잇! 호잇, 무빙! 와, 잠깐만. 오, 제발, 제발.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독구름 너무 무서워. 와! 와! 제발, 제발. 호잇! 호잇! 제발. 이거 이기고 싶어. 이기고 싶어. 이기고 싶어. 진짜 이기고 싶어. 이게, 아이.
<laughs> 야, 나 혼자 4kill인데 못 이기면 이거는 못 이기는 게 맞지. 아, 근데 모스라이브 스킨 직접 뽑아서 써보니까 진짜 이쁘긴 하네요, 여러분들. 이게 이제 이번 5월달 경쟁전 시즌 스킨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글리치 레리롤이 있잖아요. 레리 파워 버전은 6월달에 열리는 경쟁전 시즌에서 뽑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뽑고 싶다고 해서 뽑히는 게 아니지만, 아, 미컨트 저거 타면은, 야, 상대 무빙 뭐야, 무빙 뭐야. 야, 이거 일단 빠져야겠는데, 이거 상대 키트 내릴 때까지는 좀 빠져. 와, 살아줘야 될 것 같은데 버텨주고. 오, 너무 아팠다 이거. 키트 그래도 내려오면 좀 할만할 것 같은데. 오케이, 키트 내려왔고, 자, 이러면 키트부터 끊어야 되는데 이거. 오케이, 제발 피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미코 못 잡아 이거. 미코 못 잡아. 미코 양각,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끊었고. 이러면 이제 이겼거든. 자, 이거 hatchling만 기다리면 되죠. 오케이, hatchling 터지면은 어차피 뭐 아무것도 못하죠. Hatchling. 그렇지. 아, 좋습니다. 아, 이거 미코 키트 또 탔는데 이걸 조심해야 돼 이거. 일단 때려주고. 그렇지. 궁 잘 수비 들어갔고요. 오케이, 살짝 야, 릴리, 야, 릴리 괜찮아? 릴리 어디가? 릴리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릴리 일단 그림자 색이 잘 빠졌고, 일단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릴리. 오케이, 나이스. 야, 키트 끊자. 키트 끊자. 키트 안 되냐? 이거 키트 끊어줘. 나이스. 키트 끊었고. 릴리 화이팅. 릴리 화이팅. 릴리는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구나. <laughs> 제가 보기에 릴리는 좀 버프가 돼야 될 것 같긴 해. 릴리가 지금 3대3에서 쓰기 너무 안 좋은 brawler라 가지고 얘는 좀 버프를 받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너무 뛰어다니는데? 오케이, 잡아주고요. 아무튼 요 스킨 진짜 이쁘다는 거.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경쟁전 스킨들 좀 보여드렸는데, 이 색상 변형 버전 스킨들 같은 경우에는 카탈로그 탭에서 상시 판매를 한다고 했거든요. 지금은 일단은 카탈로그 탭에 안 보이는 것 같던데 슈퍼셀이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상점에서 구매 못 하시더라도 나중에 블링이나 보석 모아서 카탈로그 탭에서 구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바이.